안녕하세요. 미친 완벽 유부남 정재형입니다. 첫째 키울 때랑 둘째 키울 때는 16배 정도가 힘들더라고요. 둘째에서 이제 셋째를 키우는데 이거는 한 160배 힘든 것 같습니다. 잠도 부족하고 체력이 부족한 가운데 요 근래 들어서 정말 제가 보시다시피 제 인생 최고의 몸 상태를 이게 힘준 거야.
배에 힘줘봐. 옆으로 돌아봐. 그리고 위에 걷고 배가 네모내졌어. <gasps> 힘 빼봐.
힘 뺀 거야 이게.
안에서부터 바지 내, <laughs> 바지 내려.
바지 내리라고?
바지 내. 아니, 뭐 하는 거야. 바지가 꼈잖아, 이상한데. 이 193cm 없는 슈퍼모델 정재형님의 몸입니다. 그리고 얼굴입니다. <laughs>
보시다시피 여기 턱이 이중으로 생겼고 원래 V라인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밑으로 이제 U라인이 생겼습니다.
그거 같아. 그 외국인들 주황색 옷 입으면은 죄수 같아.
맨날 저한테 흑인 죄수 같다고. 지금도 저를 바라보는 와이프의 표정이 정육점에 있는 제육볶음 바라보듯이 저를 바라봅니다.
아, 무슨 소리야.
그리고 눈빛이 달라졌어요. 확실해요. 뭔가 나를 대하는 느낌이 달라졌어요.
<laughs> 어떻게 달라졌는데?
그치? 시아도 웃잖아. 시아도 웃잖아. 그치?
야, 아빠 멋있어, 안 멋있어?
<laughs> 시아도 저한테 맨날 아빠 웃겨. 이제는 진짜 좀 몸 가누기가 힘들어졌습니다.
맞아. 아니, 진짜 영상을 찍다가 봤는데, 진짜 그냥 살쪄 있는 뭐라고 해야 <laughs> 말을 못하겠.
살쪄 있는 돼지. 왜 말을 못해?
아, 돼지 원래 살쪄 있고, 그래서 더 심해. 기린이 엄청 살쪄가지고 막 휘청휘청하는 모습. <laughs>
아니잖아. 너 아까 할아버지가 살쪄 있는 키 큰 할아버지랬잖아.
알아, 알아. 키 큰 할아버지가, 살쪄있는 할아버지가, 맞아. <laughs> 미안해.
아, 이게 좀 세게 왔어.
몇 년생이죠?
몇 년생인 것 같아요? 61년생 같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이제 저를 향한 목표를 하나 세워보려고. 첫 번째 버킷리스트는 리즈 돌아가기입니다.
아니지. 정확하게 말해야지.
뭐라고?
유부남들이 본인들이 하고 싶은데도 하지 못하는 그런 버킷리스트를 미남재형한테 신청을 하면 대리만족 시켜주는 거야.
그래.
그 유부남의 첫 번째를 미남재형 본인이 하는 게 이제 그게 리즈 돌아가는 거지.
정답이야. 모든 유부남들을 대신해서 유부남들의 로망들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한번
비 오는 날 텐트 하나 들고 관광 쪽 가서 라면 뭐 10봉지 때리기라든지 아니면 슬램덩크 다 읽어주세요라든지 브라질 여인들과 춤춰주세요라든지 여러분들 갖고 있는 버킷리스트 있잖아요.
진짜 브라질 가야 돼. 애들 데리고 어떻게 가.
네, 일단 사연자가 없으니 사연자는 저로 해서 리즈 시절 돌아가서 개 간지 작살나서 아내한테
과연 걔 간지 작살이 날 것인가.
개 왕대접 받기. <laughs>
그러면 현재 지금 몸무게를 공개하셔야죠.
그렇지.
자, 올라가 보세요. 지금 0.
자,
좀 빠졌네?
114.2. 제가 요즘 무리하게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거든요. 밤에.
근데 배는 엄청 많이 쪘는데 내가 볼 때?
배는 더 남았어요. 그러니까 건강이 계속 악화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리즈 시절 이상으로 돌아가려고. 진짜 리즈 시절 이상.
아, 다가오지 마, 다가오지 마.
기간을 설정을 해야 되는데, 기간은 일단, 네.
잠깐만. <laughs> 다가오면서 말해봐.
기간은 한 100일, 한 달? 한 달이 100일인가?
<laughs> 됐어. 아니, 뮤직비디오에 나오는 흑인이 노래하면서 춤추는 것 같아. 해봐, 해봐, 해봐.
오!
멀리, 저기 멀리서 걸어오면서 춤추면서 대사하면서 해야지, 대사.
멋진 남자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달라진 제 모습을 앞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은 일단 100일, 아니면 한 달, 아니면 세 달, 아니면 40살 되기 전까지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00일 세 달인데. 무슨 소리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옛날 모습 그 이상으로 리즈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제 버킷리스트고요. 여러분들의 버킷리스트가 있을 거 아닙니까? 강제 애국자 유부남 대표로서 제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미남재형 리즈 시절 돌아가기.
센터.